안녕하세요 영종 화성나이스 부동산 입니다. 오늘은 영종도 초품마 아파트 이 편한 세상 오셔나임 29a 타입 랜선 투어 하겠습니다. 전실입니다 <목소리> 좌우 넉넉한 신발장 보여줍니다. 현관에는 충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가 좌측으로 욕조 가 설치된 공동화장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이나 옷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소품 아파트답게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이 아이 책방으로 사용하고 계셨고 넓은 모습 보여줍니다. 깊은 공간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대형 소파와 안마의자가 설치가 가능한 넓은 거실입니다. 기그자 형태의 주방은 동선에 유리하고 주방 안쪽으로 세탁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입주 때 탄성 코팅을 하셔서 컨디션 좋습니다. 대망의 마스터룸 안방입니다. 안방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었고 발코니엔 의류 건조대와 대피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으로 넓은 화장대가 있고 옆펜트리를 열면 지금은 알파룸으로 꾸미셨으나 옷장 부품들을 모두 가지고 계셔서 옷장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알파룸 안쪽으로 실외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랜선 집구경 즐거우셨습니까? 영종도 지역 많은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세요. 매물 접수 환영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영종 화성 나이스 부동산이었습니다.